대한민국 통, 글로벌 통이 왔습니다. 최근에 오신 분들, 그 구독자 여러분들, 저 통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서 뭐 장난 삼아, 재미 삼아 결론을 드리면, 대장, 부산말로 대장, 리드, 그런 뜻입니다. 그런 뜻이고, 그걸 또 이해를 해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로운 구독자님, 참 3명만 더 들어오면은, 오늘 중으로 3명만 더 들어오면 종목 많이 물 수 있는 거, 최소 100% 먹을 수 있는 종목 올려드리겠습니다. 170명 되면 못 가도 100% 가는 종목. 근데 최근에 좀 많이 떴어요. 많이 떠서 여하튼 100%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이 몇 종목이 있습니다. 추천해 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 성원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글로벌 시장부터 먼저 보고요. 다우가 어제 야간에 반등에 또 성공을 했고, S&P 500, 닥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항생, 얘는 항생이 맞나? 상해종합. 항생을 열어놔야 되는데 왜 이게 열렸을까? 여하튼 항생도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고 어차피 기술적 반등 나오는 자리에서 중국 차이나 상해종합이고요. 우리 야간 선물이 좀 떴습니다. 원래 그 어제 말고 그저께 떠야 되는 자리에서 밀렸어요. 그래서 이제 글로벌 시장이 좀 빠지면서 빠져도 우리 시장에서는 그 어제 못 올려줬던 거에 대해서 그 힘을 바탕으로 뛰어 올렸는데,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그 영향을 좀 많이 못 받았습니다. 많이 못 받고 힘없이 주저앉는 그림, 힘없이 주저앉는 그림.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빠질 때 빠지더라도 이 자리에서는 반등이 무조건 나옵니다. 하늘이 두 쪽 나도 반등이 나옵니다. 이 자리에서는. 그리고 지수는 하늘이 두 쪽 나도 3000포인트 이상 갑니다. 1차 반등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. 이 언저리거든요. 1차 반등 자리가. 이 언저리에서 움직이다가 3100까지, 이 언저리까지는 그 왔다가 추가 조정이 나올 겁니다. 추가 조정이. 그럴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. 많이 있어요. 그 이야기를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야기, 시황도 그 증권방송 시황하고 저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. 그래서 단순하게 보는 내용인데, 캔들상 윗꼬리를 이렇게 심어줄 때 반대로 빠질 때도 아랫꼬리를 심어주거든요. 만들어 놓고 나서 이제 주가를 빼요. 그래서 이제 이 두 개가 윗꼬리 두 개가 이 아랫꼬리 하나, 이게 하나, 그 다음 두 번째 아랫꼬리가 이게 발생할 건데, 이게 3100까지만 간다 그러면 이게 그 월봉상 캔들이 양봉이 나겠죠. 그죠? 양봉이 나고 이번 주나, 이번 주에 해봤자 오늘 내일 이틀밖에 안 남았으니까 다음 주 중까지는 어떠한 아랫꼬리를 길게 실어주고 나서 주가는 빠질 거예요. 뭐 월말 가서 다시 이게 이제 음봉으로 변하는 수가 있더라 손치더라도 이 물량을 소화시키는 내용입니다. 지금 이 물량을 당일날 당일날이란다. 10월, 9월, 8월 달에 뺐다가 올렸죠. 그죠? 이 비슷한 일들이 그 이번 달에 있을 겁니다. 그 지수 자체가 지금 현재 가격대, 이격도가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, 이격도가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격도 좁혀주는 그런 그 모양새가 반드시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만에 피봇을 내가 한번 볼게요. 피봇 차트가 이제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, 피봇 설정. 피봇에 보게 되면 이게 그 2차 저항 자리에서 부딪혔어요. 그래서 아래 꼬리가 실리게끔 되어 있는 게 이게 정석적입니다. 정석적. 일봉상에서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? 일봉도 마찬가지잖아요. 밀어냈습니다. 밀어냈기 때문에 이게 쪼아지는 현상이 생깁니다. 그러면 그 피봇 자체가 쪼아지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간다고 보셔야 되죠. 반등 나온다고. 여러 가지 지표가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이고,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갭을 큰 거를 두 개를 만들어 냈기 때문에 이 갭을 다 들어올 겁니다. 주가는 갭을 다 들어올 거기 때문에, 잠깐만요. 아유, 쏘리. 이 갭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두 개가 있는데, 1차적으로 이 갭을 메우기 위해서 주가는 올라오게끔 되어 있습니다. 올라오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되느냐. 제가 주구장창 말씀드리지만 대형주 추수 담아야 돼요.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힘이 없다 손치더라도 오늘 내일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지수는 어제 1%도 반등이 채 안 됐습니다. 사실상 볼게요. 어제 주가가 1%, 겨우 1% 반등해서 0.96% 그죠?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늘 기술적으로 반등을 한다 그러면 오늘 내일 중으로 오늘 내일 합쳐서 한 2% 정도는 반등이 안 나오겠나 라는 내용들이 차트상 그려지고 있어요. 그려지고 있으니까 크게 이제 그 지수가 추가적으로 더 당장 빠진다 이런 생각은 조금 오산이 좀 될 수 있으니까 대형주 위주로 여러분들은 그 주수 담는 내용이 가장 안전하고 합리적입니다. 그 다음에 조선주 어저께 좀 많이 뜬 것들이 있는데 어제 많이 떴던 종목들은 피해 가시고 대형주들 중에서 지금 제일 쉽게 먹을 수 있는 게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계속 두 달째 지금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안 움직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한번 줬다가 하이닉스는 단기적으로 10만 5천원까지는 움직였다가 주가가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지 빠질지 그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여기서. 그 다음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. 삼성전자도 일단은 주가가 7만 4천원 언저리까지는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. 오게끔 되어 있거든요. 이게 지금 얘도 갭이 하나, 둘, 세 개나 열려 있습니다. 이거를 바로 열어놓고 바로 주가를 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만약에 이게 지금 열어놓고 주가가 빠지면 스트레이트로 지금 2700포인트까지 간다는 건데, 그럼 개미들이 완전 코피, 쌍코피 다 터지거든요. 그래서 주식을 뺄 때 빼더라도 빼면서 큰 악재가 돌발하면 사이드카 및 서킷 브레이크가 걸리는 경우가 있긴 한데, 지금 내용은 그런 그 징조가 거의 안 보입니다. 거의 안 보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매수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이고, 자산 관리하는데도 좋을 거예요. 좋을 거고, 그 다음 카카오 네이버도 단기적으로 많이 뺐기 때문에 주소 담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 생각하십시오. 개미들 특성상 주가가 빠지면 매수를 안 하잖아요. 이게 이제 종합주가수가 이래 스트레이트로 쭉 빠져나가면 겁을 먹어서 매수를 안 해. 이날부터 매수 안 합니다. 이날부터 실질적으로 이날 뭐 반등한다 그러면 반등이 나오고 그 위에 지금 그 자리까지 딱 왔는데 오늘부터 반등이 나오면 쉽게 올라갑니다. 3060까지는 쉽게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서 또 매수를 한다 그러면 먹을 거 없는 자리에서 매수를 할 거예요. 매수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안 잡으면 한 15% 정도 수익 낼 수 있는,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를 수익을 못 내고 그냥 놓치는 경우의 수가 생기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깊이 생각해서 거꾸로 한번 해보십시오. 주가가 빠지면, 이렇게 빠지면 주가가 올라가잖아요. 빠지면 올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멘탈이 왔다 싶을 때 매수를 하십시오. 이렇게 빠지면 올라가잖아요. 빠지면 올라가고 빠지면 올라가고 빠지면 올라가는데, 그렇다고 해서 신고점까지 올라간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. 절대 여기는 못 깹니다. 이거는 절대라는 게 당분간이 한 2년 이내는 이거 깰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죠. 삼성전자 하이닉스 실적, 기타 뭐 대형주 실적들, 조선주가 지금 안 달리고 있어요. 우리나라는 실질적으로 그 전반적인 게 경기가 좋아지려고 하면 조선주 배가 많이 뜨면 경기가 굉장히 좋아졌다고 보면 됩니다. 그 뭐 우리나라가 택배 회사잖아요. 저는 택배 회사라고 지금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. 왜냐하면 수입과 수출로 의존해서 살기 때문에 운송비 자체가 싼 게 이제 배 아닙니까? 배에 싣고 나르고 해야 되는데 운송비 싸게 만들려면 배가 많이 만들어지고 많이 팔아줘야 돼요. 그래서 이제 그 해운주, 운송주가, 조선주가 좋아질 때 주가는 다시 신고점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다. 왜? 수입과 수출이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물동량이 많아지면은 당연히 경기가 당연히 좋아지겠죠. 그죠? 지금 경기 좋다는 거는 완전 페이크예요. 주가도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거지. 코로나 이것 때문에 주가가 팍 올라간 거지. 실질적으로 주가 안 올라가야 될 자리에서 전 세계가 급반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이 당연히 나오는 게 정석입니다. 정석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모르고 이제 그 정회원 저한테 이제 VIP 회원들은 제가 그 일일이 이제 교육을 시켜주면서 실전에 강하게 그런 교육을 시켜주고 이해를 시켜드리면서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이해를 해도 여러분들은 이해를 못해요. 왜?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도 업계에서 지금 뭐 뉴스가 나오니까 돈이 몰린다 해서 또 달라들죠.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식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을 건데 이때부터 주식이 좋다 좋다 옆에서 하고 누군가가 했으니까 돈을 벌었다는 소리가 막 귀에 들리거든. 그러면서 뉴스에서 TV 방송에서 주가가 한없이 날아간다 이런 소리가 들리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 주식에 입문을 하는 거야. 그때부터 잠시 맛을 보다가 지금처럼 큰 데미지를 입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주식은 알고 하셔야지 모르고 하시면 안 됩니다. 결론부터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드리면 주가는 일봉상 주가는 반등, 반등 후 조정, 반등 3100까지, 3100 이 언저리까지. 오늘은 코스닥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코스닥도 기준선 이 언저리까지는 반등을 합니다. 기본적으로 이 언저리까지는 반등하고 1100까지도 나는 1100을 내가 잘못 썼구나. 1100이 아니구나. 이게 1015입니다. 1000, 1000, 1000, 이 언저리, 아, 내가 이제 글을 좀 잘못 썼구나. 이거는 내가 오타 친 거라 생각하는 게 숫자를 내가 잘못 봤습니다. 1000입니다. 1000. 내가 글을 쓸 때 1100이라 글을 계속 내가 써 올린 것 같아요. 1100이라고. 1100이라고 써 올린 건데 1000 언저리까지는 코스닥도 반등이 나옵니다. 그 이후에 코스닥 지수도 빠지거든요. 그 다음에 코스닥은 지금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는데 빠지면은 실질적으로 빠지면은 그 지수가 1% 빠지면 코스닥은 이제 앞으로 계속 또 2%씩 이렇게 빠집니다. 그 코스피보다 많이 빠집니다. 힘이 없을 때 이게 추풍낙엽으로 떨어지는 게 우리나라 코스닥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참고하시고 이번에도 코스닥 물리신 분들 1000 언저리까지 가면 이 언저리까지 이 기준선 언저리 넘어가면은 최대한 현금화 하십시오. 코스닥 대장주들. 그 다음에 테마주들은 지수가 좋으나 나쁘나 막 들쭉날쭉 하기 때문에 지수 관련주가 아닙니다. 지수 관련주가 아니기 때문에 테마에 잘 부응하고 잘 대응을 해서 여러분들이 움직여야 되는데, 테마주들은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진짜 하늘에서 별 따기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테마주를 기술적 반등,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뭐 보자. 요거 한번 볼까? 요런 것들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하면 요런 데서 매수를 해서 요런 데서 매수를 해서 요 정도 묶고 나오고, 이 폭락을 하면 요런 데서 매수를 해서 요 정도 묶고 나옵니다. 한 15% 전후, 15% 전후 묶고 나오는데, 이걸 추천주로 내가 올려놨었어요. 그러니까 급락하고 급등이 되니까, 급락하고 급등이 나오니까 이걸 내가 알고 들어갔는가 하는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거 이래 올라갈 줄 몰랐어요. 저는 기술적 반등 먹으려고 들어간 거지 이렇게 올라가는 건 전혀 모릅니다. 저는 몰라요. 이렇게 올라갈지 내려갈지 알 수도 없고, 그냥 기술적 반등 이 자리에 잡아서 요 정도 묶고, 이 자리에 잡아서 요 정도 묶고, 요 자리에 잡아서 요 정도 묶고, 요 자리에 잡아서 요 정도 묶는 수준으로 그 많이 흘렀던 종목들은 그 기술적 반등 나오는 자리들이 틀림없이 그 모여 있습니다. 공통적으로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고, 한샘도 내가 한번 봐드릴게요. 한샘도 많이 먹었죠. 우리 정회원들 한샘을 내가 굉장히 많이 먹게끔 해드렸는데 이거 거의 다 먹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제일 고점에서 이거 다 정리를 했는데 12만 5천원 언저리에서 전부 다 정리를 했던 내용들인데, 그래서 이 급등을 하면 급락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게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가 굉장히 많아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장원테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장원테크를 한번 보시고, 장원테크 있나? 얘는 일로 가라. 장원테크 오늘 그림이 많이 좋아 보입니다. 추천주 아닙니다. 추천주 아닙니다. 추천주 아니고, 장원테크는 오늘 장 종가 기준에 여기서 마무리가 되면은 좋은 현상이 생길 수 있겠죠. 종가 기준에 오늘 한 3, 4%만 그 상승해 준다 그러면 장원테크는 아마 좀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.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고, 여하튼 그렇고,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, 그 뭐 구독자분들, 뭐 대한민국 통, 글로벌 통이라는 거 조금 임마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그 저는 저 차트리스트로서 재무제표와 차트와 글로벌 시장을 전부 다 시장을 다 보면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뭐 장난삼아 대한민국 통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 통이 아니고 이전 5월달부터 유튜브를 했으니까 5월달부터 최근 끝까지 다 보시면 잘 보시고, 간절하게 보시는 분들은 집중적으로 간절하게 보시는 분들은 아, 이 사람 정말 시장을 잘 보는구나 라고 본인들이 알아서 판단할 겁니다. 그래서 단순하게 그날 그날 것만 보지 말고 그 주식을 여러분들이 입문을 해서 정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려고 하면 어떠한 전문가들 걸 하루 이틀 걸 보지 마십시오.
예를 들어서 A라는 전문가 방에 들어갔으면 그 과거에 어떤 이력이 있는지 쭉 다 훑어보십시오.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하루 이틀 누구나 다 잘 맞출 수 있고 하루 이틀 누구나 다 틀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저는 약 한 15년 동안, 최소 15년 동안은 장기 추세는 85% 이상 안 맞은 적이 없습니다. 안 맞은 적이 없습니다. 왜? 지금도 약간 그 논리에 안 맞다고 생각하는 이야기를 내가 말씀드리면 이게 월봉이거든요. 주가가 월봉이거든요. 이게. 나 이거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. 여러분들한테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그냥 오버슈팅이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, 폭락이 나온다. 주구장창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주구장창창창. 주가가 어디까지 오느냐? 2300포인트까지 옵니다. 2300포인트가 안 오면 내 손에 장을 지질게요. 이것도 안 오면. 그것도 언제? 내년 봄 전후로 옵니다. 봄 전후로 3월 전후입니다. 전후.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보조지표를 하나 더 내가 섬세하게 발견했는데 그걸 보면은 2000포인트도 어쩌면 내년 봄 전후에 2000포인트도 깨질 가능성이 거의 한 60% 이상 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그거보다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지금 빠진 월봉상 스트레이트로 빠질 때 위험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고 지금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그 3100 언저리까지 가면 최대한 현금화하고, 지금 내가 이제 우리 회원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요즘 들려드리냐면 주가가 이래 빠졌을 때 먹을 게 굉장히 많다. 많이 빠졌을 때 매수를 해라. 결론은 주가가 이렇게 2700포인트 현금화 여기서 이 자리에서 이 정도 반등이 나와가지고 현금화 최대한 하신 분들은 몇 달 놀다가 한두 달 놀고 있으면 주가는 이렇게 빠질 거예요. 그러면 자산 자기 돈 가지고 여기서 이 언저리에서 매수를 하면은 20, 30% 쉽게 먹습니다. 쉽게. 그렇게 반전을 노리면 됩니다. 주가 한번 봐보십시오. 다른 매번 내가 우리 회원들한테 그 이야기는 올라가면 내리고 올라가면 내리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단기적으로 다 반등을 주거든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캔들 5개가 음봉이 나오면 양봉이 하나 나옵니다. 그게 이제 2750포인트 이 자리인데 이 자리까지는 지금 반등이 나오고 나면은 현금을 최대한 한 상태에서 이 언저리에서 이 언저리 주가가 이래 빠지면 또 뉴스에서 와 막 그 말 그대로 186 됐다, 큰일 났다, 막 억수로 비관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러면 자산의 한 30%에서 50% 넣어 놓으면은 한 10일 넣어 놓으면 주가는 그냥 어떤 종목이든 한 10일 넣어 놓으면은 한 20, 30% 오릅니다. 그렇게 수익을 내라는 거죠. 제가 이제 계속 유튜브 하면서 지금 자리에서는 자산의 5%로 단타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내가 많이 드렸어요. 이 자리에서. 지금은요 15% 이상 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. 지금 자산의 15% 이상 가지고. 그럼 이 자리까지 빠지면요 자산의 40, 50% 움직이면 또 기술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단 말입니다. 기술적 반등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주가가 흘러내리면서 흘러내리지만 응?
흘러내리지만 추가적으로 하락이 있겠지만, 여기서 반등 주고 주가를 빼겠다. 이게 기술적 반등이에요. 하락 추세는 그 하락을 추세를 만들어가면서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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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주면서 내려가는 게 하락 추세고, 요런 거. 기술적 반등은 주가를 하락을 만들겠다 하면서 그 단기적으로 먹고 도망가라, 본전 정도 되면 도망가라, 이런 뜻으로 그 전문 용어로 만들어진 게 기술적 반등이에요. 그래서 기술적 반등 되는 자리가 틀림없이 또 오니까 지금 구간에서 최대한 현금화 해가지고 반등이 나오면 현금화 해가지고 기다려 보십시오. 그래서 이 내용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전 내용을 충실히 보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. 아셨죠? 오늘 목요일입니다. 내일 금요일이고 오늘은 옵션 만기날입니다. 만기날, 옵션 만기날이라고 주가를 빼고 뭐 선물 만기날이라고 주가를 빼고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. 있긴 있는데 그때는 주가가 overshooting 또는 undershooting이 있었을 때 기관 외인들이 물량을 소화시켜야 될 때 만기날 마지막 종착역 3시 이후로 어떤 행동들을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. 보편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주가를 흔들어내지 않습니다. 왜? 주가 뺄 만큼 다 뺐거든요. 그래서 어정쩡하게 아는 전문가들이 만기날 조심하십시오, 만기날 조심하십시오 그러거든요. 그런 사람들이 다 어정쩡한 사람들입니다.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주가가 언더와 오버가 나왔을 때, 언더와 오버가 나왔을 때 그 만기날 조심해야 되는 거. 그것도 3, 6, 9, 12 큰 만기날. 3, 6, 9, 12 큰 만기가 뭐냐면 선물은 3개월, 6개월, 3월, 6월, 9월, 12월 둘째 주 목요일 날이 만기지만 옵션은 1월부터 12달 둘째 주 목요일 날 12번 다 만기가 있거든요. 그게 겹쳐지는 거. 3, 6, 9, 12 옵션과 선물 만기날을 큰 만기날이라 그럽니다. 그날은 조금 그 언더와 오버가 나왔을 경우에는 조심해서 있는 게 여러분들 돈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내용이 될 겁니다. 여하튼 벌써 10월의 중순입니다. 중순. 그다음 가을에 문 앞에 온 게 아니고 어제부터 가을 날씨가 접어들었는데 코로나와 감기 조심해 가지고 자산 지키는데 만전을 기할 수 있도록, 자산 지키는데 만전을 기할 수 있도록 하고, 어제 밤까지 보니까 구독자가 167명인데 170명 되는 날 제가 100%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딱 올려드리겠습니다. 100% 수익 납니다. 그거 100% 수익 나거든. 지금 떠도 100% 수익 납니다. 그러니까 파이팅 하시고 여기저기 뭐 종목 추천 받고 싶으면, 제대로 된 종목 추천 받고 싶으면 한 일주일 동안 친구들 한두 명씩 구독자 만들어 놓으십시오. 그러면은 170명 되잖아요. 그러면 받아가 그 종목 받아가 너가 종목 받았으니까 나가라 이래도 된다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파이팅 하시고 구독자 170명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. 예, 감사합니다. 성투하십시오.